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갈림길의 계층입니다. 원래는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다음 영상이나 뭐 이전 영상에 넣었어야 되는데, 솔직히 이전 영상이나 다음 영상도 너무 길어가지고 넣을 게 많아서 아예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00층, 지하 400층 갈림길의 계층. 오자마자 스톰퍼러 격파, 바나나 1번 얻어주고, 이거 여기는 뭐 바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한테 말 한번 걸어주고, 자, 그 다음에 집도 뭐 짓고 갈까요? 일단 여기 지나가지고 여기도 지나가고 체크포인트 체크를 하고, 먼저 여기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밑에 여기 파괴와 창조의 회랑, 일단 대충 요렇게만 해놓고 아마 올라가질 겁니다. 파괴가 이끄는 바나나. 그 다음에 바닥을 이렇게 좀 만들어 놓고, 뭐 한 이 정도? 너무 다 할 필요는 없고 이 정도 해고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 완전히 올라가지 말고 요렇게 온 다음에 여기서 벽을 뚫으면 바나나가 있습니다. 창조적 파괴. 그 다음에 올라가고, 자, 여기서는 최대한 중앙에 좀 많이 파면 좋아요.
솔직히 다 팔 수 있으면 다 파는 게 좋고, 뭐 이 정도 해놓고 가서 뚫고 뚫고 이렇게 해서 올라간 다음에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건너가서 마무리. 자, 이제 올라간 다음에 여기 바닥 하나 들고 여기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퀴즈를 풀어주세요. 아, 잘못 눌렀다. 다시. 자, 자석이죠. 폭주했던 거 믹서죠. 회복되는 거 라이프죠. 자, 이렇게 해서 갈림길에서 퀴즈 만점. 그 다음에 여기로 또 바로 내려갑니다. 이제 이쪽 여기 한 다음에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돼요. 벽 너머에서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도록 합니다. 자, 올라와서 왼쪽으로 먼저 내려갈게요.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잘못 내려왔거든요. 아무튼 자, 여기 이쪽에 있는 바나나 먼저 먹을 겁니다. 이렇게 가서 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돌아서 천장과 바닥을 바꾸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여기 안 올라갔어도 됐네. 자, 여기로 갈 건데 이쪽 바닥을 이렇게 치면서 내려가면 됩니다. 들어가고, 여기는 랜덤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당겨가지고 오른쪽이 정답이었거든요. 과연? 예, 정답이 맞네요. 오른쪽 고정인 것 같아요. 이러면 해요. 정답을 찾아. 여기 다시 패야 되네. 자, 올라와서 이제 이쪽에 여기 위에 할배 내려와라 해가지고 할배랑 얘기를 하면은 바나나를 받습니다. 갈림길에서 크랭키의 긴 이야기. 자, 이렇게 해서 갈림길의 계층 <laughs> 마무리됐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은 여기 빙하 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가 더 층수가 낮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500층이고 여기 600층이거든요. 그래서 500층인 여기 빙하 쪽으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